여호와는 나의
제가 원래 목회를 하면서 우리 성도님을 향한 목회자의 간절한 소원 하나가 있습니다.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영혼이 잘 되시고 범사가 잘 되시고 강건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2022년은 저를 위해서 온 교인들이 이 세 가지 축복의 고지를 다 점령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 첫 번째입니다. 내 영혼이 잘됨같이 막힘이 없이 뻥 뚫리고 순탄하고 그리고 무슨 일을 하든지 다 형통하게 된다는 말이 바로 잘 된다 이런 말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2022년도는 좋은 길을 막힘이 없이 신나게 속도를 내어서 달려갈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 영혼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성취하는 실천하는 단어입니다. 영혼이 잘 되어서 이 슬픔 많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것이 천국이 되고 예수와 동행해서 늘 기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 두 번째, 내가 범사에 잘 되고 2022년에 여러분이 하던 모든 범사가 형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 여러분, 하나님께 인생 길을 물으면요, 하나님은 정확하게 복된 길로 안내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. 우리의 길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으나 전능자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 주님 앞에 내 일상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과 의논할 때에 섬세하신 하나님은요, 섬세하게 제대로 다 알려주신다는 거예요. 범사를 잘 되게 하신 그 하나님 만나서 우리 인생의 범사가 형통하고 행복하고 복이 넘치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 세 번째입니다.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. 이 강건이라는 것도요, 내가 애쓰고 노력한다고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. 내 주께서 여러분을 강건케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특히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더 건강할 이유는 전능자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강건케 하신다는 거예요. 사랑하는 자여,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절히 원하노라. 그리하여 모두가 다 영혼이 잘되어 사니 이제 올 범사가 잘 되시고 강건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